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잠재성에 조율하는 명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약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원하시는 경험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전자가 물질로 변하기 전에 양자장의 에너지 혹은 주파수로 이미 존재하는 것처럼 원하시는 경험도 양자장 속에 에너지 혹은 주파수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 그 에너지 속으로 조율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면 그 경험을 상징하는 단어를 하나 떠올리세요. 그리고 종이에 그 단어를 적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적는 행위가 중요합니다. 적는 행위 자체가 원하는 경험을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그 단어 주변에 구불구불한 원을 두 개 그려보세요. 이는 앞으로 양자장 속에 있는 그 경험의 잠재성에 연결된 전자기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그 글자에 의미를 더하여 의도를 분명히 하세요. 원하시는 것을 좀 더 구체화해서 그중 최소 4가지 정도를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한번 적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탄탄한 몸을 가지며 매일 활기찹니다. 나는 매년 수입이 계속 상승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좋아하고 나에게 매우 호의적입니다. 나는 넉넉한 경비를 가지고 세계를 돌아다니며 일합니다. 이제 같은 종이에 상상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일 수 있습니다. 힘이 넘칩니다. 할 수 없는 일이 없다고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로워집니다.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삶이 좋아집니다. 많이 기쁩니다. 자존감이 상승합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적어보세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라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다면 그냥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감사함은 효과가 좋습니다. 감사는 보통 무언가를 받을 때 느끼는 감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이미 원하는 것을 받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 몸에게 알리는 감정적인 신호입니다. 감사를 표현하거나 고마움을 느낄 때 우리는 이미 원하는 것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감사할 때 우리의 무의식적인 마음은 그 미래의 현실이 현재 순간에 이미 일어나고 있다고 믿기 시작합니다. 이제 종이에 적은 다양한 감정들이 당신의 의도를 전달할 에너지입니다. 그 미래가 발생하기 전에 그 미래가 어떤 느낌일지를 당신의 몸에게 감정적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이제 몸을 축복하고 당신의 인생, 도전, 영혼, 과거, 미래를 축복하세요. 신성함을 축복하고 가슴을 열어 새로운 삶을 미리 감사하며 그렇게 새로운 가능성들이 당신을 찾도록 허용하세요. 천천히 주변을 인지하고 당신이 있는 방의 공간을 느끼며 우주 공간의 방대함을 알아차리세요. 이제 당신은 명상을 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새로운 잠재성에 한번 조율해 볼까요? 먼저 몸의 각 부분들과 그 주변의 공간에 주의를 집중합니다. 당신 눈 뒤쪽에 방대하고 무한한 공간, 머리의 에너지 센터, 목구멍과 뒤통수 사이, 그리고 머리 위의 공간을 알아차립니다. 그런 다음 목의 에너지 센터와 목구멍의 뒤쪽, 목 바깥, 가슴 센터, 몸통 주변, 배꼽 뒤쪽에 공간으로 주의를 옮겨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엉덩이 주변에 무한한 암흑의 진공 속에 있는 공간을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몸의 각 부분들로 옮겨가면서 천천히 시간을 들여 각각의 공간을 느끼고 알아차리며 그 순간에 머뭅니다. 당신이 앉아있는 방, 그 공간의 방대함을 알아차립니다. 그 다음 의식을 더 확장시켜 방 너머 우주 공간의 방대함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우주 공간의 방대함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당신의 몸과 환경, 시간에 기울이던 주의를 걷어들이고 아무 몸도 아니고 아무 사람도 아니고 아무 사물도 아니며 아무 곳, 아무 시간에도 있지 않은 순수한 의식이 되어 그 무한한 암흑의 공간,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끝없는 세상으로 의식을 펼칠 때가 왔습니다. 딴 생각이 든다면 그때마다 다시 현재 순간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비물질의 공간으로 주의를 돌려 그 안에 계속 머무르도록 합니다. 종이에 적어둔 것을 떠올리며 양자장 속에 이미 존재하는 잠재성, 당신이 조율하기 바라는 그 잠재성에 대해 생각합니다. 당신 안과 주위의 모든 곳에 있는 미래의 잠재성의 에너지를 감지하고 그 미래에 당신의 주파수를 조율합니다.
이렇게 할 때 당신은 존재의 새로운 상태로 들어가고 완전히 새로운 전자기 서명을 양자장 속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와 그 잠재성의 진동이 일치할 때 새로운 사건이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은 아무 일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단 몇 번의 명상만으로 당신이 원하는 미래가 펼쳐지지는 않습니다. 그 일은 일주일 만에 일어날 수도 있고 한 달 만에 일어날 수도 있으며 그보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날 때까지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존재 상태가 되어 새로운 전자기 서명을 보내고 있다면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기억하고 그 미래를 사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머릿속 시연을 통해 느끼기 시작합니다. 종이에 쓴 고양된 감정들을 떠올리며 최대한 실제처럼 느껴봅니다. 그 미래가 어떤 느낌일지를 당신 몸에게 감정적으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가능성의 무한한 세상에 하나의 씨앗을 심으세요. 그리고 우주의 더 큰 마음이 씨앗을 발아시키도록 내맡기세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당신의 몸을 축복하세요. 당신의 인생, 도전, 영혼, 과거, 미래를 축복하세요. 당신 안에 신성을 축복하세요. 그리고 가슴을 열고 새로운 삶을 그것이 아직 펼쳐지기 전에 미리 감사하세요. 이제 천천히 당신이 있는 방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면 눈을 뜹니다. 원하는 미래가 이미 일어난 것처럼 동시성과 새로운 가능성들이 당신을 찾아내도록 허용하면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 뭔가 명확하게 느껴지는 감정들이 있으셨나요? 감사함을 느끼며 꾸준히 명상을 하면 우리는 이미 원하는 미래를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의식이 그 미래를 현실로 인식하기 시작하게 만들고요. 우리가 선택하고 집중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말고 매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드는데 의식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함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